장애를 가지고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첫 번째 꿈이 노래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 내가 이걸 꼭 한번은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제가 노래를 하면서 항상 이런 메시지를 전하거든요. 몸에는 장애가 있어도 꿈에는 장애가 없다. 기적을 노래하는 바퀴 달린 성악가 이남현입니다. 어, 네, 최근 근황은 공연이나 행사들이 있어서 그런 것 들어온 것들 하고 있고 강의하는 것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준비하는 시간도 한 두 시간 정도가 좀 소요가 돼서요. 항상 먼저 준비를 해서 움직이기를 하고요. 대기가 좀 긴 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일찍 가서 공연을 준비를 합니다. 제가 중도의 장애를 가지게 됐고요. 사고로 어깨 아래로는 이제 모든 신경이 마비가 되는 장애를 가지게 됐어요. 보통 성악을 한다고 하면 전신이 좀 많이 필요한데 사고 전에 비해서는 폐활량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잔량으로 이제 뭐 숨을 쉬고 대화를 하고 노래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이제 최초라는 타이틀이 계속 붙게 돼서 지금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희소성인 거죠. 제가 처음 음악을 시작했을 때 경수 손상으로 장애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성악을 해? 넌 무대 설 수 없을 거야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왜 다들 안 된다고만 할까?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이 꿈을 내가 한번 이뤄보고 싶다라는 어, 그것만 바라봤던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이 이런 마음이 있다면 장애가 있어도 노래하고 싶은 사람이 꼭 있을 것 같고, 아, 그렇다면 내가 뭐 신뢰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학교를 가게 됐고, 정말 초창기에는 어, 이걸 진짜 사람이 낸 목소리인가 할 정도로 정말 들어줄 수가 없는 소리였거든요. 전혀 다른 세상의 소리인 거예요. 아, 참 많은 인고의 시간을 겪었던 것 같아요. 중도에 많이 포기하고 싶기도 했지만 지금은 장애가 회복이 되거나 좋아지진 않는데, 아, 이제 조금 내가 내 방법을 알 것 같아. 나만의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이제 그런 확신이 더 마음이 생기면서 좀 더 본격적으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부딪히는 바람에 그냥 맡기면 되겠다. 노래를 하고 싶고 무대에 서고 싶은데 쓸 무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무대를 만들어서 리사이틀을 좀 했었거든요. 무대에 서면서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음악을 통해서 제가 사람과 소통하고 사회와 소통하는 매개 역할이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거든요. 휠체어가 제 다리에 어, 가교 역할을 해줬고 음악이 제 삶의 가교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어, 세상으로 나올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보면은 사랑이라는 다리가 또 연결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악을 통해서 희망을 좀 전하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희망다리라는 이름을 지어서 음악회를 해마다 진행하려고 해오고 있습니다.
앨범 제목은 Present라고 좀 정했는데, 왜냐면 이 앨범이 어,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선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선물이라고 좀 정하게 됐고요. 작곡에도 좀 참여한 곡이 있고, 가사 같은 부분들은 제가 병상에 있거나 장애를 가지고 초창기에 썼던 일기들을 조금 조합을 해서 담게 됐습니다. 어, 장애인 음악 페스티벌을 좀 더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국내 장애인분들, 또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 있는 장애인분들과 같이 교류도 하기도 하고, 그 페스티벌을 이어가지고 어, 국제 장애인 콩쿠르를 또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포부가 좀 있기는 합니다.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면 전 그런 것 같아요.
Che bella cosa na jurnata 'e sole, n'aria serena dopo na tempesta.
하루하루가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가 전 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도전을 멈출 수 없는 건 사명, 그리고 또 음악이 함께하기 때문에 힘을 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Pe l'aria fresca pare sana festa. Che bella cosa na jurnata 'e sole. Ma na tua sole che bello in ei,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